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일일 월요일이고요. 또 새롭게 시작되는 월요일 저녁에 이백삼십이 회차 영상 들고 어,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이번 영상은 어, 약속드렸던 대로 이가도의 분 이렇게 올려드릴 텐데 어, 가을맞이 또 홍보차 어, 대바겐세일 한번 진행해 드릴 거예요. 어, 오늘 또 아주 좋은 조건으로 영상 한번 어, 또 꾸며봐 드릴 텐데 이렇게 음, 이 아이들 지금 보이시죠? 어, 경품까지 걸면서 어, 가을맞이 어, 홍보차 대바겐세일 진행해 드릴 겁니다. 아, 그러니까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 구매하시면서 이렇게 아주 작품 같은 아이들 이렇게 또 받아가시는 기회까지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이가도의 사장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또 만들어 주신 아이들이에요. 어, 가격으로 따지면 이십만 원 훨씬 넘겠죠. 아주 대품 사이즈예요. 이 아이들 사이즈, 이 아이, 어, 이 아이 하나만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어, 내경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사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주 또 코사지도 예쁘게 이렇게 달려있는 이렇게 아이들 세 점 걸어볼게요. 이렇게 세 점 걸어보고요. 어, 이, 앞으로 오늘 시작으로 또 이, 삼 일 정도 이가도에 이렇게 진행해 드리고요. 어, 다음 주쯤에 이 아이들 추첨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또 끝나는 그날까지 또 관심 가져주시고요. 이렇게 구매하시면서 이 아이들 이렇게 멋진 또 작품 같은 아이들 받아가시는 또 기회까지, 어, 어, 기회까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또 여덟 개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수량을 먼저 푸짐하게 한번 묶어봐야겠죠. 이렇게 여덟 개 세트 묶어 육만 원 또 세트 만들면서 오늘은 대체로 육만 원 세트 만들 거예요. 그러면서 사이즈도 넉넉해요. 이 아이들 내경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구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 센티미터 되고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도 살짝 안되고 사이즈들은 살짝씩 좀 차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구 점 오 나오고 이 아이는 디자인이 좀 살짝 다르죠. 왼쪽과 오른쪽 아이만 같은 아이고요. 나머지들은 또 같은 아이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팔 점 이 정도 나옵니다. 내경 사이즈, 키는 십일 점 오 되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내부 깔끔하고요. 이 아이들 무엇보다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굉장히 좋아서 다육이들이 또 잘 자라죠. 그러면서 이 가을에 또, 어, 물들었을 때 여기에 식재되어 있는 모습 보면 굉장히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 여덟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프릴프릴 창분입니다. 이렇게 또 네 개 세트 묶어보고요. 가운데 두 아이, 살짝 큰 아이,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또 살짝 작은 아이. 그러면서 큰 아이부터 사이즈 해볼게요. 살짝 프릴프릴한 창분이에요. 내경 십팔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에 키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살짝 전부분 프릴프릴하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도 아주 좋고요. 색감도 산뜻합니다. 이렇게 비행기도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 비행기도 지나가서 비행기 소리 살짝 들리시죠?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이렇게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있네요. 이렇게 네 아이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육만 원이에요. 어, 이 아이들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묶으면 한 십만 원 넘습니다. 십만 원 넘는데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 이번 세트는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어봅니다. 지금 가운데 이 두 아이는 같은 아이고 코사지가 살짝 좀 다르죠. 어, 라인은, 어, 디자인은 같은데, 어, 코사지가 좀 살짝 다른 아이들 네 개 이렇게 세트 묶어보고요. 역시나 이 아이들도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어, 십만 원 훌쩍 넘는 아이들이에요. 그렇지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 육만 원 또 만들어 드리면서 사이즈 잴게요. 내경 사이즈 십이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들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코사지가 요런 아이도 있고요. 라인을 살짝 띄워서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 시원스럽습니다. 그리고 가볍기도 하고요. 색감도 아주 차분하고요. 내부 역시 깔끔하죠. 이렇게 살짝 띄워서 시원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요런 코사지도 있고요. 요렇게 아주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 네 개 이렇게 세트 묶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창이나 군생식이 딱 좋은 아이들 같아요. 어, 이렇게 또 네 개 세트 묶어 보이고요. 아유, 발음이 또 처음부터 이렇게 발음이 안 될까요? 네 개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들 사이즈 바로 재겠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넉넉할 것 같아요. 내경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좀 살짝 적어 보여요. 십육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십일이 좀 살짝 안 되고요. 이렇게 사이즈 차이 살짝 있을 수 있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또 차분하게 생겼고요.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아주 좋아요. 그래서 다육이들이 또 잘 자라는 아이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다섯 개 세트 묶어봅니다. 뒤에 세 개 같은 아이고요. 앞에 두 개 이렇게 또 같은 아이. 이 아이들도 이렇게 또 세트 묶으면 정상적으로 묶으면 십만 원 넘어가요. 그렇지만 또 육만 원 세트 만들죠. 그러면서 사이즈 해볼게요. 이 아이는 또 살짝 좀 앞장구네요. 이렇게 재면 십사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 재면 십오 점 오 나옵니다. 키는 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있는 아이는 깔끔하게 생겼어요. 내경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 역시 십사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렇게 이 아이들은 목대 굵은 아이들 이렇게 또 수형 높게 심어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들은 창이나 군생 올리면 딱 좋겠죠. 이렇게 생긴 아이 역시나 가볍기도 하고요. 차분합니다. 아, 물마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깔끔한 아이들 여섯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정상적으로 세트를 묶으면 십만 원 훌쩍 넘겠지만 또 육만 원 세트 만들면서 두 가지예요. 이렇게 뒤에 네 가, 어, 네 개 같은 아이, 앞에 두 개 같은 아이 또 버벅거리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서 앞에도 아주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굽다리가 아주 예쁜 아이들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십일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네요. 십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일 점 삼 정도 나옵니다. 키는 십일 점 오, 오, 아이고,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아이들도, 어, 이렇게 사이즈들은 또 살짝 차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고요. 수형 높은 아이들 아주 좋겠죠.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아이. 앞에 아이는 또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 있고요. 굽다리가 아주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달려 있는 아이 아주 깔끔해요. 이 아이도 가볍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여섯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는 또 이렇게 참하게 생긴 아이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아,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 만들면서 사이즈 바로 잴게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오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역시나 가볍고 깔끔하게 생겼죠. 역시 물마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분위기 있는 아이들, 어, 세 개 세트 묶어볼게요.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분위기죠. 그러면서 살짝 롱분 스타일 하나 있고요. 왼쪽과 오른쪽 아이 같은 아이. 이 아이는 또 자연스러운 사각분이에요. 그러면서 롱분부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내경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사, 아유, 이십삼입니다. 십삼이 아니고 이십삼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 이렇게 재면 십사 점 칠 정도 되고요. 이렇게 재면 십오가 살짝 안 되네요. 십사 점 팔 정도 돼요. 그러면서 키는 십삼 점 팔구 뭐 그 정도, 십사가 좀 살짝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또 이렇게 또 자연스러운 사각분이에요. 주먹 이 정도로 움직이고요. 이렇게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 있고요. 요런 색상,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색상이죠. 아주 어울리는 색상. 이렇게 세 개 나란히 이렇게 식재놓고 나란히 진열, 진열하면 아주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굽다리가 예쁜 아이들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이에요. 그렇지만 이 아이들 개별 단가를 말씀드리면 깜짝 놀랄 금액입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또 어, 저렴하게 세트 묶어드린 이유는 말씀드렸죠. 어, 가을맞이 어, 이가도의 어, 대홍보 기간이라고요. 어, 대홍보, 홍보차 이렇게 또 대바겐세일 한번 해드리고요. 오늘 또, 어, 그 차원에서 아주 좋은 조건으로 세트 한번 어, 묶어보는 거예요.
아, 이가도예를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또 이번 기회에 이렇게 좋은 조건일 때 이렇게 구매도 해주시고요. 또 아직 사용을 안 해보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이렇게 사용해 보시고 좋으시면 어, 한경다육화분에서 또 이가도예 많이 구매해 주십사 하고 이렇게 또 좋은 조건 꾸며봐 드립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재볼게요. 이 아이들 말이 또 많아졌어요. 그쵸? 내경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오 점 오 되는 아이예요. 요렇게 아주 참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굽다리 아주 예쁘게 생겼죠. 요렇게 생긴 아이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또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어, 왼쪽과 오른쪽 아이 지금 같은 아이고요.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전부분 프릴프릴한 아이죠. 이 아이는 뭐였죠? 바이솔 식재했을 때 아주 예뻤었죠. 바이솔 어, 심으면 아주 예쁜 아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사이즈가 넉넉해요. 요렇게 재면 열여덟 나오고요. 요렇게 재면 살짝 더 나올 것 같아요. 어, 십팔 점 오 됩니다. 그러면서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끝과 끝 쟀을 때 걸어서 재볼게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는 십육, 내경 십육에 걸어서는 열여덟 되고요. 그렇지만 사이즈들은 살짝 차이 있을 수 있겠죠? 키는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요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도 아주 좋은 아이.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크기는 다르지만 또 분위기가 비슷한 아이 세 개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는 큰 아이죠. 이 아이는 또 중간짜리, 이 아이는 좀 작은 아이. 어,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 하나만 더 육만 원 넘는 아이예요. 어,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내경 이십삼 센티미터 넘어요. 이십삼 점 오 정도 되고요. 요렇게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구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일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겼어요. 참하게 생겼죠? 이렇게 참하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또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도 어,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보고요. 역시나 이 아이는 또 자연스러운 사각분, 이 아이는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어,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볼게요. 내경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칠 점 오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이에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는 십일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네요. 그러면서 키는 이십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여기에 트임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그렇지만 전혀 또 문제 안 되는 아이예요. 어, 사용하시는데 문제 안 되는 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참하게 생겼고요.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역시나 육만 원이면서 어, 정상적으로 또 세트 묶으면 이렇게 도저히 묶을 수 없는 가격입니다. 하지만 가을맞이 또 대바겐세일, 이가 홍보 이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홍보차 이렇게 대바겐세일 한번 해드리고요. 이렇게 세트 묶어서 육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왼쪽 오른쪽 아이 또 같은 아이고요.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사각 롱분 스타일이에요. 그러면서 사이즈 잴게요. 내경 칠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는 역시나 칠 점 오 됩니다. 그러면서 키는 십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요렇게 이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전 부분 낮은 부위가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요렇게 이 아이는 많이 지금 사용해 보셨죠? 요렇게 생긴 아이. 아이 코사지가 여기 있네요. 제가 거꾸로 놓고 영상을 찍고 있네요. 아, 바보 같아요. 아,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왜 이럴까요? 이렇게 좀 어설퍼요, 제가. 예쁜 부위를 이렇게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왜 뒤 돌려, 어, 뒤 돌려놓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죠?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어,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어서 역시나 이 아이들도, 어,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큼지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육만 원이에요. 이렇게 이 아이가 하나가 팔만 원이죠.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면 원래는 정상적으로 십육만 원입니다. 그렇지만 뒷자리 떼는 것도 아니고 앞자리를 떼버리는 거예요. 어, 십만 원 할인된 가격, 세트 육만 원 만들죠. 그러면서 이 아이들 사이즈 잴게요. 사이즈 아주 넉넉해요. 내경 이십사 점 오나 됩니다. 키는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이 아이 살짝 세트 묶다 보니까 여기 트임이 이렇게 살짝 보이더라고요. 근데 거의 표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코사지 트임이지 안쪽은 트임이 없어요. 이렇게 코사지를 겉에다 붙이는 과정 속에 살짝 좀 트임이 이렇게 발생했나 봐요. 그러면서 굽다리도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아주 좋아요, 이 아이들. 아, 그래서, 어, 여기에 대품 창을 심어도 되고요. 군생 올려도 되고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아이 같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도 역시나 십만 원이나 할인된 가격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다섯 개 세트 묶어 볼게요. 어, 이렇게 세 개 같은 아이고요. 왼쪽과 오른쪽 아이 또 같은 아이네요. 그러면서 살짝 가운데 있는 아이가 키가 좀 커 보입니다. 그러니까 적은 아이 해볼게요. 적은 아이 입구 사이즈 십삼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이 아이가 크네요. 어, 이 아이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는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도 역시나 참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고요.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지금, 어, 목대 굵은 아이들 수형 높여서 식재는 아주 예쁘겠죠. 이 아이들은 창 하나 올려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이 아이들 어떻든 다섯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십만 원 넘어가지만 역시 어, 여, 갑자기 왜 말이 안 나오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가 왜 생각이 안 날까요? 갑자기 <laughs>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렇게 세트 묶어서 육만 원이면서 푸짐한 수량이죠. 아홉 개나 세트 묶었어요. 그러면서 가운데 네 개 같은 아이, 이렇게 앞으로 다섯 개가 같은 아이예요. 그러면서 사이즈 차이 살짝씩 나니만 이렇게 대표를 하나씩 잴게요. 내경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빨간 포트 하나 충분히 식재 가능한 아이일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살짝 큰 아이, 내경 십 센티미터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십이 점 오 정도 되네요. 이렇게 또 사이즈들, 아이고 발음이 왜 이래 또 꼬일까요? 사이즈 차이 살짝 있을 수 있고요. 이렇게 참하게 생겼습니다. 참하게 생겼고요. 가볍기도 하고요. 앞에 좀 큰 아이들 들었다가 이 아이들 드니까 거의 무게감이 없네요. 거의 안 든 것 같아요. 아주 가볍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참하게 생긴 아이. 어떻든 이렇게 푸짐하게 수량 아홉 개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예요. 이번 영상 이가도예로 이렇게 또 영상 한번 꾸며봐 드렸습니다. 음, 가을맞이, 어, 대바겐세일이죠. 어, 홍보차 대바겐세일 이렇게 또 며칠 동안 진행해 드릴 거예요. 이가도예를. 어, 그러니까, 어, 영상 끝까지 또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이가도예 또 경품 걸린 거 보셨죠? 아, 어, 제가 지금 힘이 없어서 <laughs> 경품을 못 올려드려요. 화면에 못 보여드리는데 앞머리에 보여드렸어요. 어, 작품 같은 아이죠. 특별히 홍보할 때 이렇게 또 행사할 때 사용하라고 이가도의 사장님께서 특별히 만들어 주신 아이입니다. 작품 같은 아이예요. 그래서 구할래야 구할 수도 없습니다. 어, 세상에 다, 어, 하나밖에 없는 아이예요. 다시 만들어 달라고 해도 안 만들어 주실 것 같아요. 너무 힘드시다고 하더라고요. 사이즈도 엄청 크고요. 아, 그 아이들 이렇게 경품 세 점 걸었죠. 세 점 걸어보면서 이렇게 또 행사 진행해 드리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 지금까지 이가도에 사용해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좋은 조건의 세트 구성일 때 이렇게 또 구매도 해주시고요. 아직 사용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또 구매도 해주시고요. 이가도에 굉장히 좀 물마름 좋고 가볍기도 하고요. 어, 다육이 굉장히 잘 자란다고 요즘 많이 찾아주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런 장점들을 충분히 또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서 어, 멋진 작품 같은 아이, 어, 당첨될 수 있는 기회까지 이렇게 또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이가도예로 어, 다른 세트 구성, 어, 요모조모 또 세트 구성해서 어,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내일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